오, 레깅스 뭔데? 레깅스 뭔데?
앞에
아?
아니, 나한테 뱉지 말고 위로 최대한 더 제끼고 뱉어야 돼. 야야야야야야 야야야.
Леди и джентльмены, добро пожаловать в Корейскую авиалинию. Пожалуйста, пристегните ремни безопасности. Желаю вам приятного полета.
오, 잘한다.
진짜 모르겠어.
대박이지? 자, 날씨가 진짜 더워가지고 계곡 가기 딱 좋은. 오, 레깅스 뭔데? 레깅스 뭔데? 티 누가 사줬어?
에, 앙츄 언니요.
유초가 티 누가 사줬어?
앙추 언니야.
<laughs> 내 옷도 찍어줄 수 있어?
앙추가요. 맞다이로 들어와.
마타이로 들어와.
근데 너 이거 나는 난 예뻐? 나도 웃긴 거죠. 웃긴 거죠.
그거 웃겨. 금쪽아 너 또 뭐하냐고. 아니 금쪽아 뭐해? 다 뿌려 다 뿌려. 자세 봐.
언니 얼굴에 가?
뒤돌아보세요. 금쪽이 특. 문 세게 닫고 바람이 그랬다고 함. 뭐 먹을 때 맨날 한 입만 달라고 함. 요즘 이거 누가 봐도 진짜 고옥희인데 고옥희? 들어가자 일단. 저 금쪽이야. 빨리 오라고. 와 좋다. 야 여기 맨발로 들어가는 데야. 금쪽아 들어가 봐. 시원한가 안 시원한가? 아 빨리 들어가 봐. 어때? <laughs>
마음의 준비가 좀 필요한 것 같아요.
그럼 못 들어 못 먹겠어?
괜찮아.
왜? 어떤데?
존나 차가워.
아 진짜? 하지 말자 그럼.
아, 뭐야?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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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라고.
뭐해? 뭐해?
아, 야, 이, 야, 물이 없는데?
어, 완전 계곡. 뭐야? 맞아?
물이 없어. 야, 오키야 들어가 봐.
아,
옥조가 들어가 봐. 어때?
여기는 좀 따뜻한데?
따뜻해? 그거 오줌이야, 애기들 오줌.
여기 씨앗
<laughs> 뭐 어떡해?
장신주.
아 진짜 길다. 아 진짜 길다, 그치?
응.
저 옥쪽이 왜 이렇게 귀여워? 옥쪽아, 너 엉덩이가 너무 귀엽다. 섹시하다. <laughs>
나 오늘 티셔츠 세상은 호락호락하지 않소.
심지어 고옥희는 계곡 오는데 수영복 입고 와. 수영복 가져왔. 나 계곡에서 수영복 입는 사람 처음 봐.
나도 이걸로 갈아입었어. 난 예뻐. 아니 왜 나 하필 나만 안 예뻐야?
맞다이 들어오던가.
어?
금쪽이.
진짜 집 앞에 오는.
집 앞이야.
그니까 어, 나 놀랬잖아.
아니 물이 없어. 근데 오빠 큰일 났어. 아 사장님 여기 물놀이 할 수 있는 계곡이 또 있어요? 여기요? 여기 파란색이요? 사장님? 아 여기서 물, 아 우리들만의 수영장인가?
먹고 물놀이 가는 거야?
어 먹고. 왜냐면 여기 브레이크 타임도 있고 밥도 다 안 먹었다고 해가지고.
아 있어?
맞아. 맛있겠다.
아.
근데 그거 알아? 우리 다 지금 인중에 땀나.
지금 땀 송골송골. 지금 여기는 아주.
지금 인중에서 땀이 나.
덥긴 해요.
어.
고추가 그래도 데리고 왔으니까
와 이거 봐.
저희 물이 없어요.
야 닭,
물 줄게 물.
네.
닭다리가. 잘 먹겠습니다.
아 한 개만.
잘 먹겠습니다.
아, 잘 먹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고옥희 지도 편달 타임이에요.
어 그래. 어. 뭐 더 먹을래? 다리가 참 길구나.
예. 아, 좀 길다란 편입니다.
어 그래. 그래 쉬도록.
이게 뭐야 이게?
나한테 너무 어려운 임무를 주고 갔어.
그래 저기서 놀자 우리 풀장에서.
오케이.
아, 조금만 저기.
이거 이제 벗고. 고옥희 고옥희 그거 한대.
나 비키니야.
비키니. 야 너 비키니 아니잖아.
나 비키니야 왜 이래?
야 오키야. 어 그냥 그냥 제, 내 나시가 더 야할 것 같은데? 고옥희 그거보다? 사장님이 여기서 놀으래. <laughs> 맞아? 와 오키니 미쳤다.
노는 게 제일 좋아.
야 오키니 개섹시해.
언제나 즐거워. 꼬마 펭귄 나가 뛴다.
일단 오키 들어가 봐.
아, 왜 나만 맨날.
뭔가 우리 이거 잠깐 했다가 저기 가자.
야! 그래 그래.
썸네일이 저기가 날 거야.
그래 그래 일로 와 오키야. 언니는 아까랑 똑같아.
난 그냥 싹쓸인데?
어 언니랑 아까랑 똑같아. 오키가 진짜 진짜 레전드다.
저기 가자 가자.
오키니. 가자 가자. 다인이가 와 다인이 진짜 대박이다. 야 너 몸매 진짜 좋다. 아니 계곡에서 비키니 입은 여자는 진짜 고오키가 처음이네. 비가 안 와가지고.
여기 어때 여기?
어디 어디 가보자. 오빠 한번 들어가 봐. 춥나?
이 날씨에 추우면 개엄살이다 개엄살.
그래? 와 물고기다.
어? 물고기 엄청 많아.
와 물고기 엄청 많아.
이것은 바로 물.
그치? 아니 물이 진짜 깨끗해 오빠.
아니, 들어.
시원하지?
와, 빵디 봐.
오 미쳤다니까?
와, 헐.
야! 근데 왜 이렇게 가벼워?
빨간 립스틱을 바른 나는 빨개 깨물어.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
쓰리, 투, 원. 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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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
야, 니네 괜찮아? 너무 귀엽다, 수박이.
이거 부실 거야?
오빠 부실 수 있겠어, 근데?
그냥 주먹 치면 부셔지지 이거는.
에.
아 그냥 통 치면 부서져. 소리 들어 일단. 양락.
낙낙.
소리 좋은데?
오! 오! 오!
<laughs>
<laughs> 아니 이거 근데 어떻게 먹어? 이거 막 이렇게.
어?
오!
오! 오! 야, 원래 이렇게 먹는 거야 이거는.
야!
맛있어?
개 맛있어? 존맛이야. 수박 백 개?
어, 수박 백 개 다섯 개 해서 많이 붙인 사람.
미안하다, 내가 제일 많아.
야, 너 왜 이렇게 많아?
많이 먹어.
야, 다섯 개만 하라고 욕심꾸러기야.
야! 반칙이야, 너! 너, 너 이렇게 이기고 싶어?
한번 연습으로 하나를 뱉어봐.
어, 하나 뱉어봐.
앞에 뱉.
아!
아니, 나한테 뱉지 말고.
야! 야, 네 얼굴에 뱉으라고!
그래. 제가
이렇게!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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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꼴찌 꼴찌가 물다굴 받게 하자.
이렇게 이거. 그래, 그래, 그래.
어, 준비됐어?
네, 그냥 할게요.
한 알, 여기 한 알이에요, 한 알. 위로 위로. 그건 안 돼, 안 돼. <laughs> 어, 자, 일단 거기 하나. 오. 자, 한 알 동점이야 지금. 붙었나? 뱉어야 돼, 위로 최대한 더 제끼고 뱉어야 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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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일어나, 일어나.
언니! 언니 근데 빵개야! 일어나!
<laughs> 몸개그 해버리네. 아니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찍었어. 위로 위로. 어, 어. 오! 하나, 한 알 붙었습니다. 한 알 가운데죠. 지금 일단 다 일 대 일 때리고 여기가 지금 아, 어.
어, 오빠 해야지, 오빠. 오! 우와!
아, 그치.
넘어지고, 물 맞고.
들어가고. 언니 식은 혼자 쳐야 돼. 뒤에서 물 뿌리면. 춤춰, 춤춰! 아, 아! 언니! 언니 혹시 하체가 조금 부실해? 엄마 기린이래.
언니가 자진 입수해가지고 다 젖었어. 요 근래 본 오빠 중에 가장 신나게 버리던.
그치, 원래 남자였으면 진짜 그냥 와사바리 털고 그냥
아니 눈을 못 뜨겠어. 아니 왜 자진 입수를 세 번이나. 아니 근데 유다인 저러면서 은근슬쩍 실수하고 있는 거 아니야?
어.
잠깐만 노래. 다인이도 자꾸 신고식 가자는데 내가 다인이었잖아? 나 그냥 들어가서 머리부터 발끝까지 입수했어. 반갑습니다, 김진우! 이러고 바로 그냥 바로 입수했지.
난 여기서 대가리 박았어.
나도! 난 머리부터 발끝까지 그냥 지금 가서 담갔다니까? 이렇게 다 됐는데.
아 근데 솔직히
아니 어디가?
어디가 다인아?
아 아니야 아니야.
수박 씨는 많은데 수박이 진짜 맛있어.
난 씨 다 삼켜.
왜?
어? 나도 먹는데?
응.
나 하나도 안 뱉었어.
난 껍데기도 먹어.
뻥치지 마, 껍데기로.
어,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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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진짜 아, 뱉어!
아 진짜 왜 저래?
치웠다고. 이 오빠 건치거든.
아 맛있진 않네. 계곡에서도 노래 불러본 적 있어?
아니 없지.
여기 감성은 뭐야?
어, 예술가로서.
약간 유엔의 파도. 눈이 부시게 아름다운 바닷가.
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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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
한빛이가 노래 잘한다 했었나?
다인이, 다인이가 노래 부르는 목소리랑 지금 말하는 목소리 톤이 아예 달라.
다인이야?
한 소절만 할 수 있어?
당신은 나를 내는 땡벌.
똑같은데?
기다리다 지쳤어요.
이게 아닌데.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나도 들었다.
이건 뭐예요?
스튜디스 멘트?
스튜디오스였어?
어.
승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희 대한항공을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얼굴 보지 말고 바, 들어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화면 보고 들어봐.
여기 비행기야?
어, 비행기야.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여행 왔다. 벨트 벨트 매자.
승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희 대한항공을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잠시 후 좌석 벨트 표시등이 꺼집니다. 좌석 벨트를 착용하여 주시고 화장실 이용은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편안한 여행 되십시오.
바르지?
어, 왜, 왜 잘해?
오빠.
왜 잘해?
여, 영어 버전도 한 번만 더 해줘.
Ladies and gentlemen, this is Korean Air Flight K A one three four seven bound for Los Angeles. Please fasten your seatbelt.
오.
We wish you a pleasant flight with Korean Air. Thank you so much.
대박이지? 오빠 근데 이걸 러시아어로도 한다니까?
아. 러, 러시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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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러시아.
러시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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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러시아.
Леди и джентльмены, добро пожаловать в корейскую авиалинию. Пожалуйста, пристегните ремни безопасности. Желаю вам приятного полета.
어, 잘한다.
진짜 모르겠어.
대박이지?
와.
지금 목소리를 그 기내 방송할 때 그 목소리로 해봐.
맞아, 언니.
평소에 말할 때도 이렇게 말하면은 참 좋을 텐데 말이죠.
오, 달라 보인다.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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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
오.
언니, 언니.
힘들어서 그렇게 말을 못해.
가득한 시간을 되돌아보고.
둘이 이제 잠수 대결을 한대요. 아직 아직! 준비 시작!
어, 이렇게? 아니, 더, 더 숙여. 아니,
우와, 내가 이겼다. 와!
야, 도전을 안 하긴 했다.
아, 도전 안 해.
어.
아, 도전 안 했다.
아, 도전 안 했어?
아,
한 번 더 기회 줄게. 그럼 도전 안 했으니까.
어.
어, 도전, 도전 정당하게 하고, 도전 정당하게 하고.
네가 이기면 돼. 네가 이기면 돼.
도전!
도전! 자, 준비! 시작! 오래 참는데. 오!
와, 진짜.
와, 이거를?
대박.
야, 진짜 잘한다, 유다인.
야, 이거.
와, 왜 이렇게 독해?
너, 너, 너 뭐야?
우리 거의 동시에 일어났어.
올라왔다 다시 내려가.
너 사기쳤어? 까마!
반칙패, 반칙패!
아니다!
너 왜 올라왔다 내려가?
정말 양아치다.
다리가, 다리가.
야.
옆에서 일어나는 소리 들렸는데?
아니 손이야 손. 나 손 계속 이렇게 했어. 힘들어서.
다시 해!
야.
가자 가자.
야, 너 진짜 독하다. 오늘 집 가서 꼭 다시 봐야 돼. 문재 오빠 어떻게 생각해?
좋아요.
좋아?
네.
<laughs> 우리 문재 오빠 좋지?
너무 열심히 하는 거 아니에요? 절 대상으로?
인생은 열심히 살아야 돼.
이 오빠 얼굴 봐 지금 다.
호락호락하게 살면 안 돼 진짜 다인아.
싫어요.
아니, 수, 아니, 수달 같아.
삐졌, 삐졌다?
네.
삐졌다? 너가 이겼어. 문재 오빠가 사기쳤어. <laughs> 뒤에 표정 봐. 왜 복수, 소심한 복수. 오늘 방송 끝나면 다시 보기부터 봐, 알겠지?